네, 안녕하세요. 비가 옵니다. 오늘 여주 일정을 잘 보고요. 여기 천년고찰인 도리사절의 삼성각입니다. 칠성님 전이고 산신 할아버지 전이고 그리고 독성 할아버지 전안입니다. 좋은 기운 받아갑니다. 우리 또 양력 8월에 음력 6월에 윤달이 낀 달이기도 하죠. 삼성기도 일정이 16일로 잡혀져 있습니다. 의뢰를 하실 분들은 전화를 주시고요. 여주의 일정도 잘 보고 왔습니다. 집터에 비방을 잘해서 공사는 원활히 잘 진행돼 가고 있고요. 또 좋은 날 좋은 시를 잡아서 성주 대신입니다. 남자를 뜻하고요. 또 이 자남분자 인연성불을 위해서 또 일을 잡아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천의 신도님 문서가 잘 무탈히 해결이 되어서 또 9월에 또 일을 잡아서 또 바삐바삐 또 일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유학신당 믿고 따르시는 모든 신도님들 항상 유학신당 용한기운 많이 많이 받아서요. 신도님들 성불 주기 위해서 또 늘 초심으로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도님들 성불을 주기 위해서는 정말 영검이 있어야 되고요. 용한 기운이 가득해야 됩니다. 기도 열심히 드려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공수 내려받고 갑니다. 신도님들 소원성취하시고요. 여주의 신도님 소원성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더불어 인천의 신도님 문서가 꼭 해결되시고요. 그 외의 모든 신도님들 소원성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